그날 몸이 좋지 않았던 어머니는 가게를 나가지 않고 중학생 친딸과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손에 검은 비닐봉지를 든 채로 집으로 들어온 낯선 불청객. 검은 비닐봉지에서 꺼낸 건 청테이프와 날이 시퍼렇게 서 있는 도끼였습니다. 그리곤 악마의 얼굴로 소리를 쳤지요. 내가 오늘 싹 다 죽이겠다. 벌써 2명이나 죽이고 왔다. 죽기 싫으면 가만히 있어라. 조금이라도 소리내면 찍어 죽이겠다. 그런데 그 불청객의 얼굴을 보니 아는 얼굴이었습니다. 일가족의 피해를 입은 끔찍한 사건. 범행 후에도 범인은 아무렇지 않은 척 태연하게 살았습니다. 실제로 유치장 내에서도요, 다리를 올린 상태로 코를 골며 태연하게 잠을 자고 있는 모습. 조사를 마치고 나오고 있는 피해자 측을 바라보며 보복할 거다. 내 동생들이 정말 많다. 헌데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 실제로 피해자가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계속 누군가가 어떤 상태인지 체크하는 전화가 왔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한 조직의 일원이었죠. 피해자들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 범인은 평상시에도 동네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다녔습니다. 자신의 사촌형이 부산 검찰 쪽에 있는 팀장 조모 씨다. 예전에 사고 쳤을 때도 얼마 안 살고 늘 풀려나왔다. 이번에도 금방 풀려날 것이며 나오면 너희들을 전부 다 죽이겠다. 허언이었을까요? 진실이었을까요? 실제 확인해본 결과 지금은 아니지만 당시에 그 검찰 쪽 팀장 조 씨가 있었던 것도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전과 사실도 진실이었죠. 과거에도 흉기를 소지한 채 내연관계였던 한 여성에게 끔찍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실형 선고 비롯 폭력 관련 범행으로 처벌 6번, 사기, 절도 같은 범죄로 14번, 소년보호 처분부터 기소유예까지 모든 전과를 다 합치면 20회 이상. 네, 전과 20범 이상입니다. 그런데 그가 1년 후인 2025년 출소합니다. 김원사건파일, 부산 도끼 사건, 1년 후 출소하는 그놈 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유튜브 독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김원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 사건은 매우 끔찍한 사건입니다.
1년 후 그가 출소합니다. 판결문을 확인해보니 성범죄자 알림이를 통해 5년간 신상정보가 공개되지만 문제는 우린 그의 이름을 모릅니다. 검색조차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뜻이죠. 여성의 입에 칼을 넣고 귀까지 찢은 살인 미수로 징역 10년형 선고. 그런데 3년 만에 조기 출소했던 전적. 감옥에 가도 금방 나온다라며 주변 사람들을 겁주고 다닌 그 남성. 어렸을 적 소년 보호 처분부터 지금까지의 인생 대부분을 범죄를 저지르며 교정시설에서 살았던 인물. 2025년 만 56세의 나이로 출소하는 그는 과연 정말 교정이 되었을까요? 출소 후 어디선가 또다시 범죄를 저지르지 않을까요? 2025년 그가 출소한다면 성범죄자 알림이 어플을 통해 꼭 확인해 주십시오. 1969년생, 그의 이름은 조경호입니다. 그는 왜 일가족에게 이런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사건의 내막을 하나씩 하나씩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2007년 12월 21일 조경호는 사기죄로 징역 8개월형을 선고받고 만기 출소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 한 여성과 함께 동거를 하며 살게 되는데요. 2010년 5월달부터 범죄 행위가 점차 심해지기 시작합니다. 동거하며 살았던 곳은 부산 사상구에 있는 한 주거지였는데 술에 취해 귀가한 채 내연녀인 자고 있던 피해자를 깨웠는데요. 당연히 사귀는 사이, 동거하는 사이다 보니까 술을 좀 적당히 먹어라, 조금만 마셔라 라는 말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손으로 코 부위를 때려 골절상을 입히게 됩니다. 폭행은 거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점차 심해지기 시작하는데요. 2010년 6월 7일 새벽 3시경 같은 주거지에서 조경호는 도박을 하다 돈을 잃고 술에 취해 귀가를 하게 됩니다. 허대 동거녀에게 똑같은 얘기로 돈을 잃었냐라는 질문을 받기 시작하자 화가 났던 조경호는 너를 만나서 재수가 없는 거다, 돈을 못 따는 거다, 널 죽이겠다라며 냉장고 냉동실 칸에 있던 식칼을 꺼내서 엉덩이 부분을 찌르게 됩니다. 즉 공격을 점차 강화하기 시작을 했죠. 동거녀는 떠나고 싶었습니다. 도망을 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죠. 하지만 도망가면 너희 가족을 전부 죽이겠다는 협박 때문에 계속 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폭행은 또 이어졌습니다. 2010년 6월 26일 새벽 3시 30분 도박을 하다가 동거녀에게 전화를 걸어서 돈 50만 원을 빌릴 건데 네가 지금 말로 보증을 좀 서라 라고 얘기합니다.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 거절했는데요. 그 거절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주먹으로 얼굴을 수회 폭행하고 침대로 끌고 가 양손으로 목을 조른 뒤 온몸을 밟아 끔찍한 폭행을 가합니다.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냐? 돈을 받아내야 했거든요. 같이 살았던 집도 동거녀, 그리고 경제활동도 동거녀, 동거녀에게서 모든 돈이 나온다라고 믿고 지속적으로 폭행만 가했던 겁니다. 그 이후 동거녀는 떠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망쳐봤자 잡힐 수밖에 없었지요. 바로 그 동거녀의 가족들을 대상으로 위협을 했기 때문입니다. 2010년 6월 29일 밤 12시, 이날은 주거지가 아닌 부산 진구 부전동의 한 모텔에 함께 있었습니다. 조경호는 동거녀에게 돈 800만 원을 빌려달라고 강압적으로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거부를 하자 너 이거 돈 안 빌려주고 또다시 숨어버리면 네 가족 다 죽일 거야 라는 말을 하죠. 물론 돈을 빌려주진 않았습니다. 그 직후 끔찍한 폭행은 또다시 시작됩니다. 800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왜 안 빌려주냐라는 이유만으로 폭행을 가했죠. 심지어 7월 2일 저녁 7시 그 같은 모텔 화장실에서는요, 돈을 빌려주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여자용 가운을 직접 찢어 끈으로 만든 뒤 목을 묶어서 샤워기에 고정한 뒤 목을 졸라 폭행을 가합니다. 결국 지속적인 폭행이 이루어지게 되자 2010년 7월 30일 동거녀는 조경호를 떠나게 됩니다. 행방을 아예 감춰버렸던 것이었죠. 그때 조경호는 타겟을 노립니다. 바로 그 동거녀의 친오빠였죠. 그 친오빠 부부에게 위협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친오빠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고요. 바로 옆에서 친오빠의 아내분께서는 조그마한 분식점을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조경호는 인테리어 가게에 들어가 수차례 동거녀가 어딨냐, 동생 어딨냐 라고 물었지만 당연히 몰랐죠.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가르쳐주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조경호는 앙심을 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날이었습니다. 사라진 그날 동거녀에게 조경호가 이렇게 마지막 전화를 겁니다. 오늘 너 상복 입게 만들어줄게. 오늘 너희 오빠 가족들 다 죽인다. 단순한 협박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조경호는 그 직후 동네 철물점을 향해 청테이프와 도끼를 구매합니다. 이유는 동거녀의 친오빠 집에 아내와 어린 딸이 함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왜냐? 바로 옆에 있는 가게가 문을 닫았기 때문입니다. 같은 날 오후 3시경이었습니다. 당시 아내는 몸이 안 좋아서 가게 문을 닫고 집에서 친딸 중2였습니다. 함께 집에서 TV를 보고 있었죠. 자, 이렇게 조경호는 앙심을 품고 그 집을 향해 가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조경호의 입장이 아닌 피해자들의 입장에서 당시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의상 그 집에 있었던 사람들의 가족관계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동거녀의 친오빠, 피해자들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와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같이 집에 있었던 중학교 2학년생 딸, 그리고 밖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큰오빠가 한 명 있었습니다. 2010년 7월 30일 오후 3시쯤이었습니다. 큰아들은 오랜만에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먼저 인테리어 가게에 가서 아버지에게 인사를 드리고 집에 도착해 문을 열려고 하는데 문이 잠겨 있었던 거죠. 문을 쿵쿵쿵 두드렸는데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분명 어머니가 아파서 일을 쉬고 자신의 중2 여동생과 함께 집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는데 밖에 같이 나갔나? 라는 생각을 했죠. 정적만 흘렀던 겁니다. 그때 이상한 소리가 집안에서 들려왔습니다. 살려줘. 바로 어머니의 소리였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당시 TV를 보고 있었던 어머니와 여동생. 그런데 갑자기 조경호가 문을 열고 침입을 합니다. 들어왔던 조경호는 정말 말 그대로 극악무도했습니다. 거의 2시간가량 폭행을 하기 시작을 하죠. 청테이프를 사와 손발을 꽁꽁 묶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앞에서 실실 웃으며 얼굴을 때리고 입에 재갈을 물린 뒤 이불을 덮어 씌우고 이불 일부를 뜯어 눈도 가린 채 웃으면서 도끼로 공격을 했죠. 자기가 힘이 들면 창밖을 보며 여유롭게 담배까지 폈습니다. 문제는 중학교 2학년 여동생이었습니다. 조경호는 범행 대상을 여동생에게까지 뻗치게 되죠. 작은 방으로 여동생을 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위협을 합니다. 수박이 쪼개지면 속이 빨간 거 봤지. 너희 엄마 머리 쳐서 그렇게 될 수도 있어. 엄마 죽는 거 보기 싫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여동생은 엄마를 죽이지 말아달라고 울면서 부탁을 합니다. 그 이후 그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될 끔찍한 행동을 하게 되죠. 손발을 결박시키고 모든 옷을 벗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바로 오빠가 와서 쿵쿵쿵 노크하는 소리가 들렸던 거죠. 행동을 잠깐 멈추고 나체의 상태였던 조경호, 엄마에게 달려가서 머리에 도끼를 올리고 소리 지르면 죽일 거다. 그리고 다시 작은 방에 들어가 여동생에게도 소리내면 너희 엄마를 죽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죽는 것보다 자신의 딸에게 끔찍한 피해가 가는 게 죽기보다 싫으셨을 겁니다. 손발에 청테이프가 묶인 그 상태로요, 기어가서 현관문에 잠겨져 있는 자물쇠를 이로 치아로 꺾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문이 열렸죠.
오빠는 끔찍한 장면을 마주하게 됐던 겁니다. 결국 아버지에게 연락했고 아버지는 인테리어 가게에 있는 줄자를 들고 집으로 바로 뛰어오게 된 상황이었죠. 오빠의 입장에서는 계단에서 경찰서에 전화를 했고 아버지가 그 안으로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한 손에 도끼를 들고 있는 조경호와 마주하게 됩니다. 일단 아버지는 놀랬죠. 자신의 여동생과 만났던 사람, 얼굴을 아는 사람이다 보니까 너 왜 그러냐? 손에 있는 거 일단 내 손에 좀 달라. 그러지 말아라. 라고 침착하게 얘기를 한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조경호는 너나 나나 다 죽자, 다 죽이겠다라고 하며 순식간에 도끼로 무자비한 공격을 합니다. 어머니는 그 상황을 보고 고함을 질러 계단에 있던 오빠를 불렀죠. 급하게 뛰어들어갔지만 이미 피범벅인 순간이었습니다. 오빠는 일단 조경호를 제압해야 됐습니다. 제압하는 그 상황에서도 도끼로 공격을 했죠. 먼저 도끼를 뺏었지만 문제는 보통 사람이 도끼로 그렇게 공격할 수도 없습니다. 결국 조경호는 오빠를 잡아 2층 난간 화분 있는 곳에 던져버렸죠. 정말 다행히도 몸이 다 나간 건 아니었습니다. 난리가 났던 상황, 정말 다행히도요. 그 밑에 살고 있던 한 청년이 올라와 만신창이가 된 상태로 아버지는 발을 잡고 있었고 그 청년과 함께 조경호를 제압하게 됩니다. 헌데 조경호는 나체의 상태로 그 2층에서 뛰어내려 도주를 하기 시작하죠. 오빠와 그 밑에 있던 청년은 함께 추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경찰이 오지를 않습니다. 당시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오빠가 계단에서 상황이 이상해 112에 신고를 했더니 112는 이거 관할 파출소에 연락하세요. 자기들이 접수해준 게 아닙니다. 해서 전화번호를 가르쳐줘서 그 전화번호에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습니다. 계속해서 통화 중이거나 전화를 받지 않는 상태가 지속됐던 것이었죠. 결국에 한참 시간이 지나 전화를 받고 상황을 설명했는데 경찰은 집으로 오지를 못했습니다. 분명 여러 번 집 주소를 정확히 가르쳐줬음에도 불구하고 집 주소를 다른 데로 알고 있었던 것이었죠. 결국 도주하는 조경호를 따라 밑집에 살았던 청년과 오빠가 약 700m를 따라가는데요. 중간중간에 병을 깨서 공격하려고도 했고 그 사이에 오빠의 눈을 손으로 찔러서 안구 쪽에 문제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결국 택시를 급하게 타려고 했던 나체 상태의 조경호, 그를 제압하게 됩니다. 헌데 때마침 사고 접수를 받았던 경찰이 주변에 사람들이 몰린 걸 보고 주변을 돌다가 신고 접수 30분이 지나서야 그곳에 도착해 조경호를 검거하게 되었죠.
범인은 조경호. 여러분이 들으시기에 이 범죄 얼마나 잔혹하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어떤 원한 관계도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신과 동거녀의 사이의 관계였던 건데 그걸 아예 친오빠의 일가족에게 말도 안 되는 범죄를 저질렀던 게 조경호였죠. 도끼로 공격을 받았던 아버지와 어머니 상태가 매우 심각했습니다. 아버지의 경우 두개골이 도끼로 몇 차례 타격을 받아 함몰된 상태였으며 얼굴 부분도 맞아 코의 조직이 절반쯤 날라가 더 이상 신경을 어떤 것도 손쓸 수 없는 정도의 손상이었죠. 갈비뼈 또한 두 개가 완전히 으스러져 일어날 수 있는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어머니 또한 도끼로 인해 가슴 부위, 어깨뼈 부분에 엄청난 골절이 있는 상태였죠. 응급실에 있을 때 피해자 조사차 왔던 형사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고형을 살게 해주겠다. 걱정하지 마셔라. 형사들이 말하는 최고형은 몇 년일까요? 그리고 정말 그렇게 되었을까요? 재판 당시 조경호는요, 모든 대부분의 혐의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를 인정하지 않았죠. 일단 사람이 사망하진 않았습니다. 정말 다행이었죠. 의료적 기술로 살려낸 겁니다. 자신은 살인의 고의성이 없었다. 즉, 살인 미수는 인정할 수 없다. 두 번째, 여동생에게 했던 행동, 성폭행에 대한 부분은 인정할 수가 없다. 미수로 그쳤지만 성범죄 목적이 아니었다. 가장 큰 형량 두 개를 피해 나가기 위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냥 위협만을 가하려고 했던 건데 상대방들이 막 소리 지르고 하고 공격하려고 해서 방어 차원에서 한 거다라는 말도 안 되는 내용입니다. 우린 분명 알고 있습니다. 처음 조경호를 봤을 때 나체 상태였죠. 피해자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조경호는 처음에 속옷은 입고 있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몸싸움을 하다 벗겨진 것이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이었죠. 왜냐하면 2층에서 뛰어내려 도주할 당시에 수많은 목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목격자들 모두가 나체 상태인 걸 알고 있었죠. 그런데 그는 진술을 번복합니다. 바지가 벗겨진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는 벗은 이유에 대해서는 허리띠 잠금 장치가 떨어져서 그냥 바지가 내려간 거다 라고 주장을 했다가 나중엔 이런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나서 덥고 땀이 나서 바지를 벗은 것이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댔죠. 1심 재판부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네, 그의 주장 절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목격자들도 많고 성범죄를 저지르려 했고 피해자도 모든 혐의에 대해서 다 진술을 했습니다. 그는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려고 했던 것이 맞았죠. 여기서 자세하게 얘기할 수 없을 만큼 끔찍한 행동도 많이 했습니다. 두 번째, 살인 미수에 대해서 부정했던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미리 전화를 걸어 오늘 끔찍한 일이 벌어질 거다, 상복을 입을 준비해라 라고 위협을 가했고 그 직후 범행 도구들을 구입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공격했다는 것, 누가 보더라도 사람이 사망할 수 있다라는 걸 인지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이건 뭔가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위협하기 위한 정도를 지나치게 넘어섰다라는 판단입니다. 계획적인 살인, 살인 미수건, 그리고 성범죄까지 그 위에 엄청나게 많은 범죄 죄명이 함께 붙게 됩니다. 그의 형량은 몇 년이 나오는 게 적합할까요? 여러분에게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그의 전과는 20범 이상입니다. 과거에도 살인 미수건을 받았다 3년 만에 출소했던 전적이 있죠. 폭행, 절도, 사기, 아무렇지 않게 국가의 법을 무시하며 어린 시절부터 소년 범죄자로 키워 계속적으로 컸다, 이런 끔찍한 범행까지 또다시 저지른 겁니다. 자신이 한 조직에 있다라고 얘기하며 주변 사람들을 위협했고 사촌형이 검찰이라고 얘기하며 주변 사람들 또다시 강압적으로 너희들이 신고해봐야 절대 나는 어떤 피해도 없다라고 주장했던 자였죠. 1심의 선고는 징역 10년형이었습니다. 선고 이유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피해 회복 조치를 취하지 아니한 채 일부 범행을 부인하면서 잘못을 뉘우치지도 않고 있고 피해자들이 피고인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원하고 있는 점 등에 비추어 피고인에 대한 중형 선고는 불가피하다. 네, 피해자가 한두 명이 아닙니다. 일가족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빠, 여동생. 한 일가족의 삶이 송두리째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왜 징역 10년형을 선고했던 걸까요? 판결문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만 미수에 그친 점, 그 범행으로 피해자가 입은 상해는 비교적 경미한 점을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하겠다. 이유였습니다. 당시 재판장 구남수 판사님, 주경태 판사님, 신서원 판사님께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비교적 경미하다라는 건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라는 이야기시겠죠. 중학교 2학년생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트라우마는 어떻게 극복을 해나가야 할까요? 모든 일가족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겉으로 있는 상처만이 상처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걸 어째서 함부로 평가할 수 없고 함부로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사건을 가지고 비교적 경미하다라는 말을 하셨던 걸까요?
정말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피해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최고 형량을 받게 해주겠다. 그게 10년이었죠. 초범도 아닙니다. 그동안 끔찍한 범죄를 계속 저질렀던, 어쩌면 대한민국의 법을 완전히 무시하는 반사회적 인격장애성을 보이고 있는 그 범죄자에게 또다시 징역 10년형을 선고한 것이었죠. 물론 그 이후 언론을 타고 나선 항소심에선 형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징역 15년이었죠. 성범죄 목적의 살인 미수건, 기억나는 사건이 하나 있으실 겁니다. 서면에서 발생했던 사건. 항소심 때 형량이 많이 올라갔었죠. 그는 징역 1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비교적 경미하다라는 말이 정말 맞는 건지 지금도 의아하긴 합니다. 그렇게 조경호는 2025년 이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그 조경호가 내년 출소하게 됩니다. 그가 저질렀던 범행은 살인 미수, 강간 등 상해, 집단 흉기 등 상해, 집단 흉기 등 주거 침입, 집단 흉기 등 감금, 상해, 공갈 미수, 폭행죄. 헌데 15년이었죠. 5년간 신상정보가 성범죄자 알림이에 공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10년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명령 또한 함께 있지요. 저희는 과거부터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극악무도한 범죄자들, 그들을 언제까지 1대1로 관리할 것이냐. 조경호도 1대1로 관리를 하실 건가요? 그는 분명 다시 세상에 나옵니다. 만 56세의 나이로 출소하게 되는 조경호. 그동안 어떤 교정교화도 없었습니다. 그가 출소를 하고 나면 누가 지켜줄까요? 저는 지금 법을 어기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의 이름을 공개하면 안 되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헌데 우리가 그 이름을 알지 못하면 검색도 못합니다. 그가 세상에 다시 나왔다는 사실조차 알아차릴 수가 없습니다. 그가 출소하게 되면 다시 부산 어딘가로 오게 되겠지요. 적어도 그가 지었던 죄만큼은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 주변에 사는 사람들에겐 우편물 같은 게 간다 라고 얘기하실 건가요? 저희는 그것에 대한 문제점도 분명히 전했습니다. 일부에만 가는 것, 그리고 범죄 죄명에 대한 사실이 정확하게 적혀있지 않다라는 점들까지요. 5년간 신상정보를 공개한다라는 건 그만큼 파렴치하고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위험한 사람이라는 판단입니다. 고위험군 범죄자. 하지만 그가 법적 처벌을 다 받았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름을 공개할 수 없다는 점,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 얼굴도 알지 못하니 출소했을 때 그 얼굴이라도 어디에 사는지라도 알 수 있길 바라는 그런 마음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조경호 주변에서 조경호를 비호하며 그 조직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당신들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 조경호와 함께 피해자들을 향해 그 칼끝을 또다시 노린다던가 그 이후에 또 다른 범죄를 저지른다라는 사실이 밝혀지면 그 또한 당신들 모두 폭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 악마는 내년에 출소합니다. 저는 김원사건 파일의 김원이었습니다. 뒷이야기에서 나머지 이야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어서 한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영상은 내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인터넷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막 했죠. 뭐 돈 받고 뭐 사건을 뭐 어떻게 했다라는 막 해서 구속되고 뭐 이런 지금 난리가 난 사건이 있으면서 뭐 법이 제정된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그런 법안들이 저장이 되게 되면 저희가 그동안 이제 고위험군 성범죄자들, 그냥 일반 성범죄자가 아니고요. 연쇄 성범죄자 뭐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곧 출소합니다라고 해서 검색이라도 해볼 수 있게 이름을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이제는 저도 불가능합니다. 그런 게 통과가 되고 하게 된다면, 물론 그 통과가 나쁘다 뭐다를 제가 함부로 평가할 수 없지만 통과가 된다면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만큼 대책을 마련해 주시고 통과시켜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통과가 아니라 과거에도 그랬어요. 조두순 나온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부랴부랴 1대1 관리하겠다고 예산 엄청 때려박고 나머지 고위험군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으면 그런 거 안 했잖아요. 관리감독 안 했잖아요. 그럼 보여주기식이잖아요. 그냥 뭔가 법안부터 빵 만들어버리고 뒤에 터지는 일들은 아무것도 처리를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한국형 제시카법이 논의가 되다가 지금 또 멈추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이런 부분들도 논의가 좀 되었으면이라는 생각이에요. 제가 함부로 왈가왈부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만들어지는 법안을 따를 수밖에 없고 뭐 어떻게 움직일 수밖에 없겠지만 어떤 걸 만들 때는 제발 감정적으로 즉흥적으로 하지 말고 그 부분에 대해서 대안, 왜 사람들이 그동안 잘못된 겁니다. 다 알아요. 사적 제재에 대해서 잘못됐다는 걸 알았지만 왜 많은 사람들이 열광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엇이 문제였던 건지 그 부분도 보완을 하면서 저도 잘못됐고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완을 하면서 그 법안들이 통과가 되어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이 영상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 하도 뭐라고 해가지고 그쪽에서 그래서 엄청 뭐라고 해가지고 좀 그것 때문에 좀 어쨌든 있죠. 유튜브에 타격이 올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조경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함부로 막 뭐 공개하진 않아요. 진짜 고위험군 범죄자들 있죠. 이제 저희 이런 거 도움 주시는 분이 그 심리과학센터 전이사님이신데, 전이사님께서 또 이제 그 요즘에 그런 일들이 터지면서 유튜브 세상에 그런 일이 터지면서 막 변호사까지도 막 나쁜 짓 하고 도와줘가지고 막 그래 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뭐 변호사 협회에다가도 그리고 범죄 연구 기관이 있죠. 그 기관에도 이제 그런 사건 판결문은 공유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런 걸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뭐 어쨌든 여파겠죠. 근데 어쨌든 이런 고위험군 범죄자들에 대해서도 계속 준비를 해오셨고 확인을 하셨어요. 이제 출소하는 건 알아야 되니까. 그게 일반적인 성범죄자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연쇄범죄자가 아니니까. 뭐 그런 일들이 계속 이어져 왔는데 그뿐만 아니라 재범에 대한 부분들도 체크 중이세요. 뭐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장대호 기억하시나요? 뭐 가끔 보면 장대호에 대해서 인터넷에서 보면 뭐 좀 옹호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은데요. 장대호 교도소 안에서 교도관 폭행한 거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게 극악무도한 애들이 많아요. 교도소 안에서도요, 교도관 폭행하고 어차피 자기 잃을 게 없거든요. 무기수니까. 뭐 자기 징역 형량 높으니까. 자기 인권 운운하면서 교도관을 폭행해요. 손가락 꺾고 코뼈 때리고 머리로 박치기 하고. 그 장대호는 또 그것 때문에 또 추가 형량을 받았어요. 1년인가? 폭행으로. 장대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범죄자들 있죠. 그 안에서 계속 그러고 나와서도 재범 일으키고. 근데 이런 고위험군 범죄자들에 대한 이야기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앞으로 이런 법안들이 만들어졌다고 했을 때 대안도 잘 만들어지길 바라고, 앞으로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뭐 얘기 과거 했던 것처럼 위험한 애들이 나타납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못 밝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 저는 네, 법안이 만들어진다면 그 후속 조치까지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믿고 그 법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움직일 생각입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 뭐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점, 그리고 이름 잘 기억해 주시고, 이 영상이 내려가더라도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이름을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내년에 출소하게 되면 기사가 뜰 텐데 그 이름으로 검색해서 우리 모두가 사회적 감시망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